자, 얘는 BG의 제곱, 얘 제곱, 얘 제곱이 100일 때 이 주름면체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을 구하라고 했다고 해서 얘를 A, 얘를 B 놔버리면 이게 안 되는 거야. 얘를 A 놔버리면 얘가 A 제곱인데 얘랑 얘는 이제 그걸 표현할 방법이 없거든. 그래서 항상 세 모서리의 길이를 ABC라고 구해야 돼. 여기까지 해야 돼? 그럼 봐봐. BG의 제곱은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 얘 제곱이잖아. 그래서 A제곱 더하기 C의 제곱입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 다음에 GD의 제곱은 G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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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제곱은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니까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고요. DB의 제곱은 마찬가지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지금 얘랑 얘랑 얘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이 좌변끼리 다 더한 이게 얼마래? 100이라고 했고요. 얘 우변끼리 다 더하는데 A제곱이 두 번 있고 B의 제곱이 두 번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해돼? 그럼 얘가 얼마라는 얘기야? 50이라는 얘기죠. 이해돼? 그럼 뭐라고 했냐면 지금 나한테 세 모서리의 길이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니? 이렇게 물어본 거잖아요. 됐어? 자, 그럼 A, 내가 아는 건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 뭔지 아니까 얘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아, 겉넓이를 줬구나. 얘가 50이면, 자, 이거 다 치울게. 얘가 얼마라고? 50인 걸 알고요. 겉넓이는 이 면이 AB인데 걔가 몇 개? 두 개 있는 거고 BC가 두 개 있는 거고 CA가 두 개 있는 거라서 2의 AB 더하기 BC 더하기 CA 이게 얼마다? 94다. 그럼 두 개 곱의 합이 47일 거고 제곱의 합이 50이니까 곱셈 공식의 변형을 쓰면 결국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나오죠. 근데 A가 몇 개 있는 거야? 4개 있는 거고 B가 4개 있는 거고 C가 4개 있는 거니까 앞에 4 곱하고. 그 다음에 12쪽에 2번. 자, 다항식을 전개하세요. 전개할 건데 어떻게 전개하는 게 낫겠노? 어떻게 짝짓었노? 얘라면 그냥 얘를 인수분해를 할 거야. 물론 얘 치환하고 치환해도 되는데 3개짜리를 또 치환해가지고 그걸 제곱하는 것도 버거울 것 같거든. 그래서 얘를 x제곱으로 앞으로 빼볼게. 그럼 x 플러스 2 이렇게 1 이렇게 되지. 아, 안 되네. 안 되네. 치환하는 수밖에 없겠네. 얘를 a로 치환할 수밖에 없겠다. 그럼 어떻게 돼요? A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인수분해 되잖아. 그럼 a는 결국 x 3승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4인데, 자, 잘 봐봐. 얘들을 전개할 때 일단 얘를 세 번, 그러니까 우리 어차피 곱셈 공식을 아니까 써도 되는데 여기에서 x를 뺄 수 있잖아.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라고 뺄 수 있잖아.
이거를 전체를 제곱해 놓은 거니까 이렇게 제곱 제곱하는 게 더 쉬울 거란 얘기야. 그럼 이거 빼기 4 이렇게 되는 거겠네? 그럼 얘는 전개하면요. 곱셈공식 변형 쓰면 되지. 얘 제곱, 얘 제곱, 얘 제곱. 두 배에 이거 두 개 곱한 거, 이거 두 개 곱한 거, 이거 두 개 곱한 거. 거기다 그냥 x제곱만 다 분배해주면 끝나는 거지. 거기다가 마이너스 4 해놓으면 되겠지. 얘는 그러니까 치환하는 게 제일 편하겠다. 그 다음에 13번에 2번, 3번. 자, 얘는 봐봐. 일단 m3승 더하기 n3승이라고 했나. m3승 더하기 n의 3승은요. 얘는 m 플러스 n의 3승에 마이너스 3n, m, n의 m 플러스 n을 쓸 거 아니야. 맞지? 그럼 나 이거 계산하려면 뭐만 알면 돼? m 더하기 n이 얼마인 줄 알고 m 곱하기 n이 얼마인 줄 알면 집어넣으면 끝나잖아요. M 더하기 n은요. 얘랑 얘를 더하는 거니까 ax 플러스 by 플러스 bx 플러스 ay야. 자, 일단 얘를 구해야 되는데 나는 이런 것들을 알거든? 그럼 얘를 지금 정리를 좀 해야 되는 거야. 그럼 뭐 짝지를 자기 편한 대로 좀 지어보면 되는데 이거 두 개 짝지 지어도 돼? 이거 두 개 짝지 지어볼까? A개 짝지 지어볼까? 어차피 답은 똑같이 나옵니다. 이거 두 개 짝지 지으면 A를 앞으로 빼면 X 플러스 Y 이렇게 짝지 지을 수 있지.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짝지 지으면 B를 앞으로 빼면 다시 X 플러스 Y 이렇게 할 수 있지. 그럼 다시 인수분해 하겠다는 얘기잖아. 공통인 항이 생겼으니까 X 더하기 Y를 앞으로 빼면 A 더하기 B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쟤랑 쟤 곱한 거라서 얼마다? 마이너스 3이 나올 거야. 그 다음에 이제 m 곱하기 n은요. 두 개를 곱하면 얘랑 얘 곱해봅시다. 뭐 나오겠죠. A, B, x의 제곱 플러스 a 제곱 xy 플러스 b의 제곱 xy 플러스 a, b, y 제곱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럼 또 짝지 지어보면 이거 두 개 짝지 지어보면 ab 앞으로 빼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될 거고 얘 두 개 짝지 지어보면 플러스 xy 앞으로 빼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난 어차피 a 곱하기 b는 아니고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되고 얘는 곱셈공식의 변형 써서 x 플러스 y 완전 제곱 마이너스 xy 쓰면 되고 얘도 알고 얘도 다 알잖아. 그럼 얘도 구해지죠? 넣고 넣기만 하면 돼. 천천히 계산해 보세요. 그 다음에 3번. 자, 얘도. 자, 부교재는 어쨌든 시험에서 고민하면 안 돼. 이미 어떻게 푸는지를 그냥 빨리빨리 기억을 해놓고 근데 똑같이 안 될 거란 말이야, 절대로. 그러니까 변형을 할 거니까 어떻게 푸는지 바로바로 아는 상태에서 이제 변형한 걸 해결해내야 되는 거야. 이런 문제 나오면 일단 얘가 얘랑 얘를 A하고 얘를 A 플러스 1을 하면 이게 루트 안에 들어가니까 안 된단 말이야. 이게 루트가 없었으면 그렇게 해도 되겠지. 근데 루트 안에 들어가면 해결이 안 되니까 얘를 A, 얘를 B로 그냥 치환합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루트 채로 2017을 A로 바꾸고 루트 2018을 B로 바꿉시다.
그럼 a 더하기 b의 3승 플러스 a 마이너스 b의 3승이니까 a 3승 플러스 3a제곱 b 플러스 3ab의 제곱 플러스 b의 3승에다가 a 3승 마이너스 3a제곱 b 플러스 3ab의 제곱 마이너스 b의 3승이잖아. 그냥 전개한 거야, a 더하기 b. 그러면 얘가 어차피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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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분자가 a 3승 플러스 3ab의 제곱 플러스 a 3승, 자 얘가 2가 되는 거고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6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인수분해 하면 이 a 앞으로 빼면 a제곱 플러스 3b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겠죠. 얘 앞으로 빼서 그냥 인수분해만 한 거예요. 됐지? 그 다음 분모가 아까 뭐였지? A였단 말이야. 그럼 이거 깊이 약분되는 거지. 그럼 결국 2에다가 a 2017을 제곱하세요. 더하기 3 곱하기 얼마에라? b의 제곱 루트가 사라지는 거니까 2018이다. 이걸 계산하지 말고 1의 자리 숫자만 구하세요. 자, 7을 제곱하니까 1의 자리 숫자 얼마? 9. 3에다 8을 곱했으니까 1의 자리 숫자 얼마? 4. 얘가 계산해서 어쨌든 1의 자리 숫자가 다시 3. 여기다 2를 곱했으니까 1의 자리 숫자는 얼마? 6. 그 다음 18쪽 1번. 이거가 자, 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등식이 성립한다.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등식이 성립한다는 거는 x에 대한 무슨 식이다? 항등식이다. X에 대한 항등식은 풀 수 있는 방법이 다 전개해서 좌변과 우변이 똑같다를 이용하던지 내가 넣고 싶은 거 아무 데나 넣던지. 근데 얘는 몇 차식인지 모르니까 다 전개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럼 뭘 넣어서 A, B를 찾아야 되니까 P가 몇 차인지도 모르거든요. 얘를 버려야 돼. X에 뭐 넣으면 버려지지? 그럼 여기 넣는 순간 좌변은 다 0이 되고 16 플러스 4a 플러스 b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그냥 x에 뭘 넣을 필요 없어. 얘를 0으로 만들면 돼. 그럼 어차피 얘도 다 복 2차식이잖아.
보기차.
짝수차밖에 없단 말이야. 그럼 x제곱에다 그냥 뭐 넣으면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넣으면 돼요. 그럼 이 x제곱에 마이너스 2 넣는 순간 좌변은 또 다 0이 되고 여기다 마이너스 2 넣고 여기에 x제곱에 마이너스 2니까 x의 4승 얼마가 돼? 4가 되겠지. 그럼 4 마이너스 2a 플러스 b 두 개 뭐 하세요? 연립해서 연립방정식 봅시다. 그렇죠? 그 다음에 20쪽에 1번 하면 끝.
자, 다항식 얘를 x-1로 나누었을 때 몫을 qx라고 하고 qx를 x 플러스로 나눠줄 구하세요. 자, 일단은 그냥 봐봐. 일단 직접 나눠도 되기는 되겠는데 28승 20승이니까 생각만 해도 끔찍하잖아. 검산식에서 아, 이거 왜 잘 틀리냐면, 자, 나누었을 때 몫을 qx라고 하랬는데 나누어 떨어지다라는 말 있나 없나? 없어. 그게 제일 핵심이야. X의 20승 더하기 x의 10승 더하기 x의 5승 더하기 1을 x-1로 나누었는데, 원래 이제 나머지만 얘기할 땐 그냥 우리가 얘를 fx로 두고 f의 1은 나머지예요 하잖아. 근데 지금은 그 몫에 관심이 있으니까 반드시 검산식 쓰라고. 이 qx인데 나머지 없다, 나누어 떨어졌다 말 없다고. 그럼 1차로 나눴으면 나머지 몇 차?
1, 3, 4,
어? 상수야. 그래서 x에 뭐 넣어요?
1,
그렇지, 1 넣어야지. 1 넣으면 1, 1, 1, 1이니까 4는 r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r이 4라는 거 먼저 꼭 찾아야 된다고요. 그 다음 이제 얘를 얘로 나누었을 때는 뭐 관심 없잖아. Q에 얼마 찾아라? 마이너스 1만 찾아라. 그럼 내가 이거 이거 다니까 x에 뭐 넣을 거야 이제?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없어지진 않고 구해질 거라고요. 여기 마이너스 1 넣으면 1, 1, 마이너스 1, 플러스 1. 여기도 마이너스 1 넣어야 돼. 마이너스 2. 여기도 마이너스 1 넣어야 돼. Q에 마이너스 1. 얘 아까 R이 4였던 거잖아. 그래서 얘가 계산돼서 얼마? 2가 됐고요. 얘 넘어가면 얼마? 마이너스 2고요. 그래서 Q의 마이너스 1은 얼마다? 1이다. 여기까지.
쌤, 저렇게 안 풀고 대학교 들어오는 학교에서 내려서
어. 근데 어?
근데 얘기한 게.
어, 맞아.